자, 두 함수 에프엑스, 지엑스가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할 때 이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두 함수, 이 두 함수의 극한값이 수렴하는 경우가 되죠. 자, 그러면 이 일반항을 이용하여, 자, 이 일반항을 이용하여 이 극한값을 계산해야 된다, 이 말입니다. 자, 그럼 가조건에 있는 x제곱분의 에프엑스를 만들어 보자, 이 말입니다. 에프엑스가 분자에 있죠. 그럼 분모에 x제곱이 필요하므로 이 분자 분모를 나누기 x제곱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분자부터 한번 적어보자. 나누기 x제곱하면 이 될 것이고, 두 번째 들어가면 얼마? x제곱분의 오 에프엑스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 나누기 x제곱하면 일 될 것이고, 자, 여기 나누기 x제곱이 들어가면 약분되면 얼마? 자, x분의 삼 지엑스 이렇게 된다, 이 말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 형태를 만들어냈죠. 자, 그럼 이 값은 영에서 이 극한값은 얼마 된다? 팔이 된다고 했죠. 그래서 이 극한값은 팔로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얼마? x분의 지엑스의 극한값만 계산해 주면 되겠죠. 그럼 그 값은 나조건에서 있죠. x분의 gx. 그래서 이 함수를 두 개로 나눠 보겠습니다. x분의 gx 곱하기 x 빼기 이분의 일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이 함수의 극한값 계산해 보겠습니다. 영 들어가면 되겠죠. 영 들어가니까 얼마? 빼기 이분의 일이 만들어지죠. 그럼 이 함수의 극한값은 얼마 만들어요? 빼기 이가 나와야 되겠죠. 이 두 값의 곱이 플러스 일이 되므로 따라서 이 극한값은 얼마? 빼기 이가 된다, 이 말입니다. 그럼 최종 극한값 계산해보자. 일. 자, 빼기 삼 곱하기 빼기 이, 그럼 플러스 육이 되겠죠. 분자 이. 자, 곱하면 얼마? 사십 되는 겁니다. 따라서 칠분의 사십이. 따라서 최종값은 육 되는 겁니다.